아이스 아메리카노 네 잔만 그냥 주면 안 되겠냐고. 혹시 <laughs> 후추야, 우리 후추라는 강아지예요. 후추야. 안녕하세요, 박병창입니다. 어, 저희 사무실 바로 옆에 도리안 그레이라는 카페가 있어요. 커피를 이렇게 이제 테이크아웃을 하면은 이제 일회용 잔에 주잖아요. 근데 종이컵 안에 또 플라스틱 컵을 끼워서 이렇게 이쁘게 주는데, 저희가 이 도리안그레이 보여요? 이 도리안그레이 컵을 모았어요. 대략 몇 잔 모았는지 일단 좀 볼게요. 둘, 넷, 띠, 띠. 삼, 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스물한 잔. 스물한 잔. 와우. 자, 그럼 커피 한 잔에 이제 테이크아웃 하면 이천오백 원이에요. 도리안 그레이가. 와, 엄청 많이 먹었다, 우리. 제가 할 게 무엇이냐면 재활용 컵을 줄 테니까 <laughs> 아이스 아메리카노 네 잔만 그냥 주면 안 되겠냐고 딜을 할 겁니다. 어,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다오. 가보시죠. 자, 그래도 이왕 가는 김에 그래도 카페도 한번 보여줘야죠. 도리안그레이. 크, 이게 내가, 내가 무슨 뜻인지 기억은 안 나는데 어떤 사람 인물을 묘사한 거래요. 저는 처음에 도리안 그레이길래 이게 다 그레이길래 그냥 이 컬러 얘기하는 줄 알았는데, 어, 저희가 요즘 일회용품 규제에 대해서 말이 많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모아서 스물한 잔을 들고 왔어요.
네.
혹시 <laughs> 이거랑
네. 아, 뭐 커피랑 바꿔달라 이 말이에요.
<laughs> 저희 직원이 네 명인데 아이스 아메리카노 네 잔이랑 이거 스물한 잔이랑 바꿔도 될까?
아, 아, 뭐 충분히 바꿔드릴 수 있어요.
아, 진짜요?
우리가 저희를 위해서 뭐 그 정도 충분히 바꿔드리겠습니다.
오, 와, 나는 이렇게 막 장난치고 막 처음에 튕길 줄 알았는데 아주 잘 해주시니까 고맙습니다. 일단 저희도 앉아서 기다릴게요.
알겠습니다.
음. 지금 여기가 도리안 그레이라는 카페인데 저쪽에는 저희 사무실이 있습니다. 사무실이랑 엄청 가까워요. 그래서 도리안 그레이를 사실 맨날 자주 왔던 거고. 하, 이제 일월달. 우리 피디님은 뭐예요? 목표가 뭐예요? 올해?
편집 마스터.
편집 마스터.
속도, 속도 좀 내기.
<laughs> 아, 그 저희 구독자분들은 아실 수도 있고 모르실 수도 있어요. 제 유튜브 영상에 편집자가 두 분이 계시거든요. 그 두 분의 편집 스타일이 완전 달라서 보면은 어? 이분은 누가 했네? 어? 이분은 누가 했네? 이런 것도 좀 보이실 거예요. 근데 한 분께서 아직 어, 일하신 지 얼마 안 돼서, 아니 편집 일을 하신 지 얼마 안 돼서, 그래서 속도가 아직 조금 느리답니다. 그래서 자기 목표는 올해 이제 빠르게 하는 걸로 목표를 잡아두었고요. 나는 일월 목표는 작년처럼만 그냥 살았으면 좋겠어요. 작년처럼만 돈을 벌었으면 좋겠어요. 지금은 지키는 거에 더 소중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요즘은 지키고 있어요. 미팅이나 약속 장소가 많을 때는 하루에 다섯, 여섯 잔. 많이 먹을 때, 많이 먹는 평균이 다섯, 여섯 잔이고, 평소에 먹는 거는 하루에 두 잔, 두 잔 반 정도 먹어요. 지금 요 도리안그레이에서 원두도 팔고 있긴 하거든요. 아, 자꾸 홍보 광고가 되네. 제가 그 도리안그레이 원두를 사서 저희 집에서도 머신기가 있기 때문에 아침에 눈 뜨고 일어나면은 제 유튜브 영상 보셨을 거예요. 얘네가 옥상에서 쫙 먹고, 그러고 이제 집에 가서도 이제 자기 전에 술 아니면 커피 한 잔 딱 먹고 자고. 저는 신기하게 커피 먹으면 잠이 잘 와요. 뭐 내성이 생겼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직 멀었나 봐요. 이게 공짜 쿠폰 같은 개념이라서 많이 늦게 나오는 거예요? 아, <laughs> 그래서 많이 늦게 나오는 거래요. 아, 그 지금 이거는 꽁트상 제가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지금 이렇게 딜을 본 거예요. 네다섯 개 정도는 한 번씩 주긴 줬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너무 많이 쌓여서 제가 이걸로 컨텐츠 찍으면 컨텐츠 찍으면 재밌겠다 싶어서 한 거지, 여러분들 이거 헝컵 들고 여기 온다고 뭐가 있는 건 아닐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따라하지 마세요. 뭐 연필꽂이로 쓰거나 혹은 뭐 동전 놔두고 그런 데 재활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형님이 주신 컵입니다.
아, 진짜? <laughs> 이거 우리가 쓴 컵이래. 우리가 쓴 컵 바로 다시 일로 돌아왔어. <laughs> 공짜 커피 진짜 맛있겠다. 와, 도리안그레이. 여러분들 그럼 다음에 뵐게요. 나는 또 일하러 갑니다. 안녕히 가세요. 가봅시다. 아, 다 전화하고 있어. 후추야! 우리 후추라는 강아지예요. 현우야, 종이컵 재활용해서 사왔다.
예, 감사합니다.
그래, 앞으로도 꼭 계속 모으면 된다, 알았지? 어, 저희 복희 씨랑 같이 맛있게 먹어. 나는 이 카페들이 이런 거 했으면 좋겠어, 개인적으로요. 재활용 컵을 뭐 열 잔 이상 들고 아니면 여섯 잔 이상 들고 와주시면은 아메리카노가 한 잔 공짜. 자, 이 수분 씨도 한 잔 받으시고 건배. 공짜 커피. 안녕.